헌법재판소가 2016년 간통죄를 위헌으로 판단하면서 형법에서 간통이라는 단어는 공식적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법이 없어진다고 해서 불륜이 사회적 지탄에서 벗어나는 건 전혀 아니죠. 불륜은 매번 당사자뿐 아니라 사회 전체를 뒤흔드는 파장을 일으키곤 했고, 연예계에서 터졌던 유명한 사건들은 지금도 회자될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를테면 배우 김지민은 한 세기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미모라는 극찬을 받으면서도 복잡하기 짝이 없는 남성 스캔들과 네 번의 결혼 이혼으로 늘 세간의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또 다른 예로 정윤희는 재벌 회장과의 간통 사건으로 당시 사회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런 스캔들들은 지금도 불륜 레전드로 불리며 씁쓸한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코미디언 후지몬과 모델 기노시타 유키나의 파경은 그녀가 남성 스타일리스트와 불륜 관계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딸의 외모가 스타일리스트와 너무 닮았다는 이야기가 돌며 사건의 파괴력은 더 커졌습니다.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연예계에서는 사랑과 불륜의 경계가 흐려지며 개인의 로맨스가 한순간에 공정 논란으로 뒤바뀌는 일이 반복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 사회를 뒤흔들었던 충격과 논란의 연예계 불륜 스캔들 TOP 14를 다시 살펴보려 합니다. 14위는 바로 태진아입니다. 태진아의 간통 스캔들은 그 자체로도 쇼킹했지만 나중에는 대통령 당선까지 이어졌다고 할 정도의 연쇄 반응을 일으킨 사건으로 회자됩니다. 1975년 고작 21살이던 태진아는 당시 47세였던 현대건설 사장의 부인과 부정행위 혐의로 서울지검에 체포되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태진아는 50만 100만 원가량을 받고 약 20차례나 불륜 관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그 시절 대기업 신입사원 월급이 10만 원 정도였던 걸 생각하면 그는 일반 직장인이 10년은 꼬박 일해야 모을 돈을 단 몇 번의 만남으로 챙긴 셈이니 충격적이라는 말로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두 사람의 일탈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인의 외도로 체면을 구긴 현대건설 사장은 결국 자리에서 내려왔고 그 공백을 메우며 부사장 이명박이 사장으로 올라섰습니다. 이명박은 이후 초고속으로 정치권까지 진출해 대통령 자리까지 차지하게 되니 태진아의 스캔들이 대한민국판 나비 효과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게다가 태진아의 연상 여성과의 일탈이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던 걸까? 훗날 자신보다 22살 어린 가수 마야와 작업하던 중 대본을 즉석에서 바꿔 키스신을 끼워 넣는 돌출 행동까지 벌이며 또 한 번 논란을 만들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과거의 불륜 경험이 그의 행동 패턴에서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인상을 남긴 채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13위는 바로 이은경이다. 1987년 데뷔하자마자 청순 이미지로 대중을 사로잡으며 톱스타 자리에 단숨에 올라섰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고작 21살에 이미 아이까지 둔 유부녀였다는 사실이 공개되며 남성 팬들의 환상이 순식간에 깨져버렸다. 그럼에도 그녀는 결혼과 육아 중이었다는 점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순정 가득한 러브스토리를 내세워 다시금 대중의 호감을 얻어냈다. 하지만 1999년 전 남편과 탤런트 이진우가 늦은 밤 격렬히 충돌하는 소동이 벌어지며 분위기가 크게 흔들린다. 이 사건은 양측이 고소를 취하해 법정으로까지 번지진 않았지만 결국 이 일 이후 이은경과 전 남편은 이혼의 길을 걷게 된다. 이혼 직후 그녀와 이진우 사이에 열애설이 휩쓸었지만 두 사람은 동료일 뿐이라며 손사래를 쳤다. 그러나 약 5년 뒤 결국 두 사람은 결혼 소식을 전해 세간에 그럴 줄 알았다는 충격과 냉소를 동시에 안겼다. 재혼 이후 이은경은 한 방송에서 전 남편의 여자 문제나 사업 실패로 인한 빚을 언급하며 억울함을 토로했지만 그 방송을 본 전 남편은 게시판에 직접 글을 남기며 당시의 간통 증거를 아직도 보관하고 있다고 경고성 메시지를 남겼다. 여기에 이진우의 전 매니저까지 두 사람의 불륜 의혹이 사실이라고 주장하면서 방송에서 감성적으로 자신을 포장했던 이은경의 이미지는 그대로 추락하게 된다. 현재 이진우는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는 과거의 행동에 대해 뉘우치며 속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12위는 정은채다. 영국 명문 패션스쿨 센트럴 세인트 마틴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가진 그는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불륜 의혹으로 거센 파장을 일으킨 인물로 자주 거론된다. 첫 번째 파동은 일본 배우 카세료와 관련된 논란이다. 홍상수 감독의 영화 자유의 언덕에서 함께 출연한 뒤 두 사람의 관계가 급속도로 가까워졌다는 보도가 이어졌고 일본 언론은 두 사람이 장을 본 후 호텔로 들어가는 장면과 약 14시간 뒤 같은 호텔에서 나오는 모습을 포착해 공개했다. 당시 카세료는 법적 혼인 관계는 아니었지만 모델 출신 배우 이치카와 미카코와 사실혼 관계로 알려져 있었기에 이 사건은 불륜보다는 양다리 의혹으로 해석되며 비교적 조용히 덮였다. 하지만 한국에서 불거진 가수 정준일 관련 스캔들은 차원이 달랐다. 정준일이 기혼자라는 사실을 대외적으로 드러내지 않은 채 활동을 이어오던 중 팬들 사이에서 그와 정은채가 연인 관계가 아니냐는 소문이 퍼져갔다.
공연장에서 두 사람이 함께 목격되며 추측은 더 구체적으로 번졌고 결국 정준일의 팬카페에 정준일은 이미 유부남이라는 폭로글이 올라오면서 그렇다면 정은채는 무슨 관계냐라는 의문이 폭발적으로 커졌다. 정은채는 정준일이 기혼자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 나 역시 피해자라고 해명했지만 정준일 측은 숨긴 적이 없다며 맞서 두 사람의 입장이 정면으로 충돌했다. 이 엇갈린 주장 속에서 논란은 오히려 더 커졌고 정은채는 또 한 번 불륜 스캔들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됐다. 11위는 황수정이다. 황수정은 드라마 허준에서 예진아 씨로 단정한 매력을 드러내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엄마야 누나야에서 장여경 역으로 정숙한 이미지까지 입히며 당시 청순파 여배우의 상징처럼 떠올랐다. 그러나 이 깨끗하고 투명하던 이미지는 2001년 겨울 마약 투약 사건이 터지며 한순간에 산산조각 난다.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된 뒤 조사 과정에서 마약이 아니라 최음제로 알고 있었다라는 황당한 변명까지 내놓으며 여론의 시선은 차갑게 식어버렸다. 여기에 공범으로 지목된 유부남 강모 씨와 오피스텔에서 동거했다는 사실까지 드러나면서 간통 논란이 더해졌고 팬들조차 더는 감싸줄 수 없다는 분위기가 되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이미지를 송두리째 흔들며 치명적인 상처를 남겼다. 황수정은 이후 여러 차례 연예계 복귀를 시도했지만 싸늘히 굳어버린 대중의 반응 앞에서 번번이 좌절했다. 시간이 흘러도 과거 논란은 쉽게 잊히지 않았고 결국 그녀의 경력 전체에 오래도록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다. 10위는 옥소리다. 화장품 광고로 데뷔해 주목받은 뒤 배우로도 견고한 위치를 다지며 톱스타 대열에 올랐지만 그녀의 사생활은 시간이 갈수록 더 큰 논란의 화살을 맞게 된다. 동료 배우 박철과 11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간통 혐의로 피소되며 그동안 감춰져 있던 불륜 정황들이 한꺼번에 드러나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다. 특히 박철의 절친 후배였던 팝페라 가수 정모 씨와의 부정행위, 그리고 이탈리아 출신 셰프와의 관계까지 알려지면서 옥소리는 이미지에 회복하기 어려운 손상을 입었다. 청순하고 세련된 배우로 쌓아온 이미지는 이 사건들로 인해 순식간에 무너졌다. 이후 옥소리는 이탈리아 셰프와 아이를 낳고 동거를 이어갔지만 이번엔 동거남이 다른 여성과 불륜을 저질러 관계를 정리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다. 사생활 논란이 연이어 터지며 결국 그녀는 자신의 사생활을 매번 대중 앞에서 해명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고 이는 커리어 전체에 길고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다.
9위는 김민희다. 김민희는 이제 불륜 논란의 상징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닐 만큼 대중에게 지나치게 익숙해져 버린 이름이 되었다. 모델 못지않은 외모와 화려한 분위기로 주목받아왔던 그는 여러 남자 배우들과의 열애설로 늘 화제를 몰고 다녔다. 특히 이정재와 약 3년간 공개 연애를 이어간 뒤 조인성과 1년간 교제했다는 보도가 있었고, 이후엔 22살 연상인 유부남 감독 홍상수와 관계를 시작하며 논란의 정점에 올랐다. 두 사람의 관계는 보도 기준으로 약 8년 넘게 이어지고 있다. 김민희는 한 시점에서 홍상수 감독의 아내에게 남편을 관리 좀 더 잘했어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보도가 나오며 세간을 더욱 놀라게 했고, 홍상수 감독은 공개석상에서 김민희와 진정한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말해 사실상 스스로 논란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 대담한 태도는 당연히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간통죄가 사라진 이후에도 이 관계는 여전히 사회적 논쟁의 중심에 서 있으며 그 과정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은 홍상수 감독의 아내일 것이라는 평가가 많다. 홍 감독의 아내는 이혼을 원치 않는다는 의사를 밝힌 바 있고, 홍상수가 제기한 이혼 소송은 끝내 기각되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불륜 논란이 어떻게 파장을 일으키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고, 그 중심에는 늘 김민희가 있었다. 8위는 김영애다. 1971년 수사반장으로 데뷔한 뒤 해를 품은 달 등 수많은 작품에서 폭넓은 연기로 인정받으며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은 배우였다. 하지만 그녀 역시 예외 없이 간통 논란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적이 있다. 1975년 당시 유부남이었던 한 밴드 마스터와 금지된 사랑에 빠지며 사회적 파문을 일으켰다. 김영애는 그 무렵 연기를 관둬도 그와의 관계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는 식의 강한 태도를 보였다고 전해지며 더 큰 충격을 남겼다. 다만 비슷한 시기 재벌 2세 박동명 사건 등 다른 여배우들의 굵직한 스캔들이 연달아 터지는 바람에 김영애의 논란은 상대적으로 조명을 덜 받았다. 게다가 상대가 재벌이나 유명 인사가 아닌 무명에 가까운 가난한 밴드 마스터였다는 이유로 오히려 순수한 사랑 아니냐는 동정 여론까지 형성되며 비교적 짧은 자숙 기간을 거쳐 활동을 재개할 수 있었다. 이후 김영애는 1979년 그 남성과 결혼하며 관계에 마침표를 찍는 듯 했지만 약 20년 뒤 결국 이혼이라는 안타까운 결말로 이어졌다. 7위는 김예분이다. 미스코리아 출신답게 예능, 라디오, 연기까지 손대는 족족 주목받으며 한동안 다재다능한 스타 이미지를 굳혔지만 2005년 한 사건으로 그 화려한 이력은 급제동이 걸렸다.
당시 보도에 따르면 32세의 김예분은 재미교포 40대 유부남과 불륜 혐의로 피소되어 결국 구속되는 초유의 상황을 맞았다. 그 남성이 소유한 청담동 건물에서 세 차례 간통이 이루어졌다는 내용까지 공개되며 충격의 강도는 더욱 세졌다. 김예분은 상대가 유부남인 건 알았지만 곧 이혼할 거라고 들어 억울하다는 입장을 내놨으나 조사 과정에서 그 남성에게는 그녀 외에도 또 다른 내연녀가 있었고 그 여성과 아이까지 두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상황은 더욱 난감해졌다. 결국 대중은 누가 피해자고 누가 속은 건지 혼란스러운 눈길을 보낼 수밖에 없었다. 이 사건은 김예분의 커리어에 돌이키기 어려운 타격을 남겼고 이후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이미지 회복에 어려움을 겪었다. 한순간의 선택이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을 흔드는 대표적 사례로 회자된 이유다. 6위는 김세아다. 1996년 무려 6일이라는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MBC 공채 탤런트로 화려하게 데뷔했던 김세아는 2016년에 이르러 청담동 오피스텔 제공, 운전기사 포함, 차량 지원, 매달 500만 원의 생활비까지 받았다는 보도와 함께한 회계법인 부회장과의 불륜 의혹으로 대중의 시선을 한몸에 받게 된다. 특히 상대 남성이 첼리스트 김수현과 혼인 관계였다는 부분이 알려지며 충격은 배가 됐다. 이 사건 이후 김세아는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까지 휘말리며 논란의 중심에 섰고 상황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그러다 2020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부부가 이혼했는데 그 이유가 나라니 정말 뒤통수 맞은 기분이었다라며 억울함을 토로했다. 하지만 방송을 본 회계법인 부회장과 전 부인 어씨는 김세아의 주장을 정면 반박하며 다시 고소에 나섰고 이로 인해 진정되기는커녕 불씨만 더욱 키운 셈이 되었다. 결국 이 사건은 억울하다는 해명이 오히려 더 큰 논란을 불러온 대표적 사례로 남으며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방패라는 사실을 다시 일깨운 사건이 되고 말았다. 5위는 박상철이다. 박상철은 한때 트로트계의 흥행 가수였지만 정작 대중에게 더 강렬히 각인된 건 그의 사생활 스캔들이다. 현실판 부부의 세계라는 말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니다. 특히 손가락 하트를 날리며 양옆에 외국인 여성들에게 볼에 뽀뽀를 받는 사진이 공개되자 보도는 순식간에 퍼졌고 대중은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는 반응까지 내놨다. 가수 데뷔 초반에는 큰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해 생계를 위해 MC, 재단 배우까지 겸하며 버티던 박상철은 이후 자옥아, 무조건, 황진이 등의 히트곡으로 정상에 올랐다.
그러나 음악적 전성기는 그의 사생활 폭발 앞에서 무력했다. 보도에 따르면 아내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 가정을 꾸리던 그는 2007년 팬카페에서 만난 13살 연하 여성과 불륜 의혹에 휩싸였고 2010년에는 그 내 연녀와 함께 살림까지 차리며 본처와 이혼, 이어 재혼까지 이어졌다. 하지만 새로운 결혼 생활은 시작하자마자 삐걱거렸다. 결혼 4개월 만에 두 번째 아내가 그의 외도를 고소했는데 더욱 충격적인 건 그 상대가 전처라는 주장까지 나왔다는 점이다. 보도들은 그가 재혼 후에도 두 집살림을 이어가며 전처와 여행을 다니는 등 두 가정을 동시에 유지하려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여기에 재단자로 활동하며 관리하던 의상비를 유용해 새 가정을 꾸렸다는 주장까지 더해지며 논란은 더 커졌다. 결국 박상철의 혼인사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복잡한 양상으로 번졌고 지금 남은 건 두 번째 아내의 선택이라는 씁쓸한 결말뿐이다. 4위는 김기수입니다. 김기수는 2001년 KBS 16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후 최근까지 뷰티 유튜버로 활동했지만 현재는 사실상 모든 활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그의 논란과 사고는 대부분 2010년대 후반과 2020년대 초 뷰티 유튜버로 활동하던 시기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김기수는 성추행 혐의와 모욕 혐의로 고소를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비록 두 사건 모두 무혐의 처리되었지만 그가 일으킨 여러 문제로 인해 팬들마저 등을 돌리게 된 일들이 있었습니다. 2018년 김기수의 팬클럽 회장이 활동을 중단하며 그의 인성 문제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고 그가 공개한 명품들이 사실은 가품이라는 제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그를 신뢰했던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또한 라이브 방송 중 시청자들이 그가 착용한 하리보 목걸이가 가품이라 지적하자 그는 화를 내며 목걸이를 던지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의 인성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기수는 허위 광고로 선스틱을 바르는 척만 하거나 바디워시로 등드름을 해결했다고 하며 해외 병원의 의료용 사진을 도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제품을 과장 광고하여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주었고 이는 그의 신뢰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김기수는 생방송 중에 수차례 논란을 일으킬 만한 비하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동료 연예인, 성소수자, 광고 모델, BJ, 그리고 일면식도 없는 일반인들까지 가리지 않고 비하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에게 후원하는 시청자들의 금액에 불만을 품고 그들을 공개적으로 조롱하거나 강퇴하는 등 인성에 큰 문제가 있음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그의 비하 발언 중 일부는 그런 말은 부모님한테 배운 거냐? 인중에 김치 냄새나 지워라. 사회생활은 가능하냐? 와 같은 것들이었으며 우울증을 겪고 있다는 시청자에게는 우울증 걸린 사람 주변 사람들이 더 힘든 거 아세요? 라고 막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를 지지하던 팬들까지 등을 돌리게 되었으며 대부분의 팬들이 안티로 바뀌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사실 그의 부적절한 언행은 너무 많아서 모두 나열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3위는 송중기입니다. 성대 어장이라는 별명을 얻었던 배우 송중기는 2008년 영화 쌍화점으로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격과 인성에 관한 이야기는 데뷔 초부터 꾸준히 나돌았으며 송혜교와의 이혼 당시에도 그의 독특한 성격이 원인일 수 있다는 추측이 제기될 정도였습니다. 송중기의 성격을 엿볼 수 있는 사례는 과거 그와 작업했던 잡지사의 인터뷰어가 남긴 글에서도 드러납니다. 브라운관과 스크린에서 보이는 부드러운 이미지와는 다르게 현실에서는 상당히 강하고 날카로운 면모를 보였다고 합니다. 말솜씨는 뛰어나지만 때때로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 정도로 날카롭고 파괴적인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영화 늑대소년 기자 시사회에서 누군가 티끌 모아 로맨스를 언급했을 때 송중기는 망한 영화 얘기를 왜 여기서 하시냐고 되받아쳤다고 전해집니다. 이 발언은 단순히 질문을 회피하려는 수준을 넘어 해당 작품의 감독과 제작진에게도 큰 결례로 여겨질 만한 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종종 거침없는 발언이나 무례한 행동으로 주변을 불편하게 만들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 인터넷 댓글에서는 다음과 같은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임. 나 전주 사는데 송중기가 성균관 스캔들 촬영하러 한옥마을 왔을 때 사람들이 몰려들자 담배 피면서 전화로 전주 촌년들 때문에 촬영 늦어지네 라고 했음. 이건 소문이 아니라 내가 직접 들었고 주변 사람들도 들었음. 이 댓글이 사실이라면 송중기의 인성에 대한 의구심은 더욱 짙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작 재벌집 막내 아들 제작 발표회에서도 기자의 하트 요청에 그걸 왜 해야 하냐고 반문하며 결국 이성민 배우가 상황을 무마하려 애써야 했다고 전해집니다. 송중기의 의도가 무엇이었든 이런 논란을 초래할 만한 언행은 분명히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인으로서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는 태도가 요구되는 만큼 그의 행동은 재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2위는 바로 이민호입니다. 아역 시절에는 세상의 관심과는 꽤 거리가 있었던 그는 2009년 꽃보다 남자에서 구준표로 등장하자마자 폭발적인 인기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죠. 하지만 그 화려한 조명 뒤에는 늘 잡음이 따라다녔다는 건 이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2018년 기자들이 뽑은 최악의 애티튜드 배우 1위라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한 기자는 2015년 백상예술대상에서 겪었던 일을 직접 언급하며 당시 그의 태도를 신랄하게 지적했는데요. 그해 신인상 후보로 올랐던 이민호는 첫 주연작임에도 불구하고 신인상을 받지 못하자 상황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한 듯 바로 차에 올라 집으로 가겠다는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더 어이없는 건 인기상은 이미 확정된 상태였는데도 신인상을 놓쳤다는 이유로 투덜거리며 불만을 드러냈다는 점이었죠. 결국 스태프들이 필사적으로 차를 가로막고 사정하다시피 해서 겨우 인기상 시상식장으로 다시 데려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화는 업계 안에서 큰 파문을 일으켰고 이후 그의 태도를 둘러싼 좋지 않은 평판은 계속 입소문을 타며 이어졌습니다. 1위는 강원래입니다. 강원래는 90년대 초반 현진영의 백댄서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이후 구준엽과 함께 결성한 클론으로 가요계 한복판에서 굵직한 족적을 남긴 인물이죠. 화려한 경력만 보면 모범적인 스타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오래전부터 악명이라는 그림자가 또렷하게 붙어 다녔다는 것이 당신이 제시한 내용입니다. 특히 사고로 장애를 입은 뒤 대중적 이미지는 부드러워졌다는 평가가 있었지만 과거 그의 성격이나 태도에 대한 문제 제기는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신의 설명에 따르면 듣기만 해도 얼굴이 굳어질 수준의 부적절한 행동들이 반복되었고 이는 당시 업계에서는 공공연한 얘기였다고 하죠. 대표적으로 언급된 사건이 바로 DJ DOC의 이하늘 관련 불륜 의혹입니다. 당신의 서술에 따르면 이하늘의 여자친구와 몰래 관계를 가졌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심지어 이를 방송에서 농담처럼 웃으며 말했다고 하니 보는 이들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이하늘은 그 감정을 음악 붙이지 못한 편지에 담아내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 여성들과의 불미스러운 관계가 이어졌다는 주장이 있었고 당시 오랜 연인 관계였던 김송과의 교제 7년 동안도 계속해서 외도를 저질렀다는 이야기가 업계에 나돌았습니다. 김송은 가족사와 종교적 신념 때문에 쉽게 이혼을 선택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지만 당신이 제공한 정보에 따르면 강원래는 그 상황을 외면한 듯 했습니다.
결국 김송은 내 인생 희생하고 내 뒤처리까지 다하며 살았는데 어떻게 그런 짓을 하냐라며 위자료 청구와 이혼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강원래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김송은 분하고 억울해 미칠 것 같다라며 고통을 토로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혼 이후에도 주변 시선과 부모님을 위해 참고 있었다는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또 하나 논란을 키웠던 부분은 신해철을 추모하는 네티즌을 비하하는 SNS 글에 강원래가 공감 100%라는 댓글을 남긴 사건입니다. 글의 내용은 평소에는 그의 음악도 듣지 않다가 누가 죽으면 갑자기 팬인 척한다는 식이었고 이 발언은 큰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강원래는 신해철 빈소를 찾아 사과문을 남겼지만 이미 대중에게 남긴 충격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